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PD입니다. 1년 내내 미세먼지를 걱정하고 봄철에는 황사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언제부터인가 공기청정기가 우리에게는 필수 가전제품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는 더러운 공기를 흡수해서 필터를 거친 깨끗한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비교적 간단한 원리로 작동하는데, 많은 사용자들이 그냥 켜두기만 하고 주기적으로 필터만 교체하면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아주 조금만 시간을 투자해서 공기청정기를 관리해주면 조금 더 쾌적하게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저런 제품을 거쳐서 지금은 LG 퓨리케어 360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떻게 관리하는지 관리 방법과 사용 시 유의할 점에 대해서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영상의 내용이 LG 퓨리케어 360 공기청정기에 초점이 맞춰지겠지만 핵심 포인트는 대부분의 공기청정기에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공기청정기를 가지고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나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관리만큼이나 중요한 공기청정기 사용 위치에 대한 내용도 조금 뒤에 나옵니다. 공기청정기는 효율적인 전력 사용을 위해서 센서를 이용해서 공기질을 측정하기 때문에 센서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위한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청소를 하고 이상 유무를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LG 퓨리케어 360은 덮개를 분리하면 PM1.0 센서가 나오고 센서 덮개까지 열어줍니다. 센서 덮개를 열었을 때 저처럼 레이저 방식이라서 렌즈가 없거나 구멍이 막혀있는 모델은 마른 면봉으로 센서 외관을 닦아주면 돼요. 그리고 적외선 방식이라서 렌즈가 보이는 모델은 그 부분을 깨끗한 면봉에 물을 묻혀서 닦아주고 마른 면봉으로 물기를 제거하면 됩니다. 청소가 끝난 이후에는 PM 센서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센서 근처에서 종이를 찢어서 찢어진 부분을 이런 식으로 마찰시켜서 발생하는 먼지를 감지하는지 보면 돼요. 이상이 없다면 공기청정기의 먼지 수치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 관리의 핵심은 필터에 있습니다. 공기청정기의 필터는 소모품이라서 새 것을 교체해준 다음에 잊고 있다가 교체하라는 경고등이 뜨면 그냥 바꿔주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같은 시간을 사용하더라도 주기적으로 필터를 청소해주면 더 쾌적하게 공기청정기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LG 퓨리케어 360은 상단과 하단의 필터가 각각 들어가 있는데 하단에 있는 필터를 꺼내서 청소를 해볼게요. 필터 청소는 덮개를 열고 필터를 꺼낸 다음에 붙어있는 먼지를 최대한 제거해주면 되는데 진공 청소기를 이용하면 됩니다. 저는 필터 청소를 자주 하는 편이라서 먼지가 많이 묻어 있지는 않은데 거의 매일 사용하면서 2, 3개월 이상 청소한 적이 없다면 꽤나 많은 먼지가 붙어 있을 거예요. 필터 청소를 할 때 주의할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물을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표면을 박박 긁으면 안 돼요. 공기청정기에 들어간 헤파 필터는 다양한 물질로 구성되어 있어서 물이 들어가나 너무 강한 힘으로 표면을 긁게 되면 손상이 되기 때문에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때 필터 외부를 둘러싸고 있는 극세 필터가 저처럼 분리가 가능한 신형일 경우 극세 필터에 한해서 물 청소가 가능합니다.
진공청소기로 먼지 청소 후 분리한 극세 필터를 물 청소를 하고 충분히 잘 말려서 결합 사용하면 돼요. 당연히 극세 필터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필터는 물 청소를 하면 안 됩니다. 드문 경우지만 공기청정기에서 냄새가 난다고 필터를 꺼내서 물 청소를 시도하는 분들도 있는데 바람이 잘 통하고 볕이 잘 드는 곳에서 충분히 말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렇게 했는데도 필터에서 계속 냄새가 난다면 교체를 해야 될 때가 된 겁니다. 필터를 교체할 때 흔한 일은 아니지만 필터를 보호하고 있는 비닐을 뜯지 않고 그냥 제품에 그대로 넣어버리는 분들이 있어요. 에이, 설마 그런 실수를 하는 사람이 어딨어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거든요. 새 필터를 받아서 교체할 때는 반드시 비닐을 뜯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필터 교체 시기에 대해서 신경을 쓰게 되는데 필터 교체 알람 기능을 갖춘 LG 퓨리케어 360과 같은 공기청정기를 사용하고 있다면 걱정을 할 필요가 없죠. 사용 환경에 따라서 6개월이나 1년 정도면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하루에 얼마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필터 교체 후에는 필터 교체 알람이 계속 떠 있을 수가 있는데 24시간이 지나거나 전원이 완전히 차단되면 알람이 그냥 꺼집니다. 공기청정기의 성능과 관련된 부분은 아닌데 빠르게 끄고 싶다면 수동으로 해제하는 것도 가능해요. 제가 사용 중인 LG 퓨리케어 360은 상단 필터는 청정세기와 먼지 상태, 하단 필터는 먼지 상태와 취침 예약을 동시에 3초 이상 눌러주면 되고, 다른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 분들은 설명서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필터 알람 이전에 필터를 교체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필터 알람 리셋을 반드시 해줘야 합니다. 필터 교체 알람이 누적 운영시간 4000시간이 되었을 때 나타나거든요. 단적인 예를 들어보면 3500시간을 사용하고 필터를 교체했다면 새 필터를 사용하고 나서 500시간이 지났을 때 알람이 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필터 알람 교체 이전에 필터를 교체했다면 오해 방지를 위해서 필터 교체 알람 리셋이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공기청정기를 청소한다고 하면 PM 센서와 필터만 청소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필터가 있는 곳을 덮어주는 덮개와 깨끗한 공기를 내보내주는 팬이 있는 부분도 청소를 해줘야 합니다. LG 퓨리케어 360은 덮개가 앞뒤로 분리되는 형태인데 모두 분리해서 진공청소기를 이용해서 붙어있는 먼지를 제거해주고 물티슈를 한번 싹 닦아주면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물티슈를 사용한 이후에는 물기가 사라진 이후에 덮개를 다시 끼워주면 됩니다. 팬이 있는 곳은 깨끗한 공기가 나오는 부분이니까 필터나 필터 덮개만큼 먼지가 많이 쌓이지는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먼지로부터 자유롭지는 못해요. LG 퓨리케어 360은 팬 덮개 분리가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팬까지 청소를 할 수 있는데 가장 먼저 측면을 보호하는 이 녀석을 위쪽으로 꺼내서 분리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나사가 팬 덮개를 고정하고 있는데 나사를 풀어주면 팬 덮개를 이렇게 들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물티슈를 이용해서 팬과 팬 덮개를 깨끗하게 닦아주는데 팬 덮개 사이사이를 잘 청소하기 위해서 물티슈를 면봉과 같은 얇은 막대와 조합해서 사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청소가 끝난 이후에는 분리했던 것과 반대로 팬 덮개를 덮어주고 두 개의 나사를 잘 조여준 다음에 둥근 이 녀석을 끼워주면 끝나요. 이때 LG 퓨리케어 360 라인업 제품의 클린 부스터 분리 청소 시 주의할 점은 제조 연월이 2018년 10월부터 2021년 4월까지는 알려드린 것처럼 분리 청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2018년 이전이나 2021년 5월 이후 제품과 퓨리케어 알파 라인업은 셀프 청소가 불가능해요. LG전자 서비스센터에 문의하시면 전문 엔지니어의 유상 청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LG 퓨리케어 360 공기청정기를 이용해서 어떻게 공기청정기를 관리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지금부터는 사용 위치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공기청정기 사용 위치가 중요한 이유는 원리를 생각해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공기청정기는 더러운 공기를 빨아들여서 깨끗하게 만들어서 내보내니까 공기청정기 주변에는 항상 더러운 공기가 모여들게 돼요. 그래서 공기청정기를 사람이 많이 머무는 책상이나 소파, 침대 옆에 놔둔다면 공기청정기와 함께 더러운 공기를 임의 분담해서 마시게 될지도 모릅니다. 공기청정기 사용 위치를 정할 때 반드시 사람이 머무는 자리 주변은 피하셔야 해요. 그리고 공기청정기를 벽에 딱 붙여두는 것도 피해야 하는데, 주변에 더러운 공기를 충분히 빨아들일 수 있는 공간을 360도 전방향으로 확보해야 성능을 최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는 실내 밀폐된 공간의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가전제품입니다. 그냥 켜두기만 하면 끝이 아니라 깨끗한 공기가 원활하게 잘 나올 수 있도록 관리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그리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한다고 창문을 전혀 열지 않는 것보다는 미세먼지가 좋은 날을 골라서 환기를 시켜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꽉 막힌 공간에서 내부 공기만 계속 순환시키는 것보다 바깥에 있는 깨끗한 공기를 들여오는 게 당연히 더 좋겠죠. 공기청정기 관리에 대한 궁금한 내용이 아직도 남아있다면 고정 댓글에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제가 사용 중인 LG 퓨리케어 360은 조금 더 자세하게 답변 드릴 수가 있으니까 풀리지 않는 궁금증이나 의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